자, 삼각형 내심으로 가봅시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자, 이게 안내죠. 안에 있다. 안내인데, 뭐 한자로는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대충. 자, 내심. 그러면 이번에는 삼각형의, 삼각형의 내니까 삼각형의 안에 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외심할 때도 강조했지만 내심도 마찬가지로, 자, 원의 반지름은 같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 그렇다고 이런, 이런 거 할 거야? 이런 거? 맘대로? 응. 그러면 안 되겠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치. 이 삼각형과 연결이 되도록, 연관이 되도록 뭔가 반지름을 그어줘야겠죠. 어, 맘대로 하지 마시고. 자, 그럼 원의 중심이 있을 텐데 이 중심과, 그렇지, 삼각형에 접하는 부분이 있겠죠. 자, 그래서 접하는 부분이 있고 이게 수직이 되게. 자, 그러면 우리는 한 점에서 만나는 것을, 한 점에서 만나는 거를 접한다라고 말합니다. 접해서, 자, 선과 선이 만나서 뭐가 생기죠? 점이 생기죠? 그래서 요런, 요놈을 우리는 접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세히 나와 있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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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우리가 학도 내 못생긴 그림보다도 우리 이게 잘생긴 이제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그림을 한번 봅시다. 자, 이 원의 반지름, 아니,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 이 삼각형이에요. 얘가 잘렸지만 삼각형이야. 삼각형의 일부인데 이렇게 딱 만났어. 그러면 우리는 수직으로 만날 때 어떻게 한다? 수직으로 만났을 때 그 점을 접점이라고 하고, 자, 이 만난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접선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수직으로 만났다라는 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수직으로 만났을 때야 비로소 접한다라고 어, 수학에서는 어, 말, 말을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거리를 구할 때도, 거리를 구할 때도, 자, 거리를 구할 때도 직각인 거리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뭐 거리가 많잖아. 우리가 삼각형을 했을 때도 어, 높이 같은 거 우리가 높이를 어떻게 구하죠? 그냥 이렇게 구하는 거 아니잖아. 그렇다고 얘도 아니잖아. 자, 이 밑변에, 그렇지, 띵띵띵 띵띵띵 수직이 되는, 자, 이 수직이 되도록 이게 이제 어, 수학에서 말하는 길이, 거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직에서 만난다. 이게 정말 중요하고 접선, 접점이라는 거, 특히 접점이라는 말, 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내려보자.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해보자. 자, 여기 수직으로 내려봤어. 그리고 반지름은 같아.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자, 이 수직이 됐죠. 이렇게 수직이. 어, 반지름은 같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내려볼까? 이게 좀 이렇게 확대해서 이렇게 내려볼까? 그러면 여기 직각이고 여기 길이가 같고 여기가 공통이야. 자, 잘 안 보인다고? 여기가 공통이야. 그리고 여기는 반지름으로서 같아. 그리고 여기는 직각이고. 아이고야, 이거 뭐지? 우리 배우고 왔잖아요. 이것 때문에 배우고 왔는지도 몰라. 왜? 수학은 누적이니까 미리 이제 미리 선수 공부를 하는 거죠. 먼저 공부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애를 뭐 한다? 합동. 그렇지. 직각삼각형의 합동이죠. 그러면 공통인 거 빗변 같고 여기 직각인 거 같고, 그러면 R. 아니 근데 보는 각도에 따라서 알에이치에이나 알에이치에스로 또 달리 되기 때문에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이거는 하지 않을게. 그냥 일단 두 개가 합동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자, 일단 두 개가 합동이야. 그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직각삼각형이라 해서 무조건 알에이치에이, 뭐 어떤 건 또 무조건 알에이치에스 이게 아니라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알에이치에스가 될 수 있고 알에이치에이가 될 수 있다고. 그쵸? 그래서 뭐 직각삼각형이면 무조건 이제 한, 하시면 안 됩니다. 주어진 조건을 보고 판단을 하셔야 돼. 어떤 합동인지. 아시겠죠? 뭐 그거는 이제 그만하고. 자, 일단 얘가 합동인 게 중요해. 그럼 합동이면 어디가 같겠습니까? 그렇지. 여기 각도, 여기 각 역시 같게 되겠습니다. 이럼으로써 내심은 아, 수직 어떻게 된다? 내각의 이등분선, 내각을, 자, 내각 여기다 써드릴게. 내각 있잖아요. 네 개의 각이 아니라 안에 있는 각을 이등분 뚝 잘랐어. 이등분. 둘이 똑같이. 이등분. 그러니까 똑같이 두 개로 잘랐다. 이거죠? 이등분 한, 자, 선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등분한 선의 모임. 그래서 내심은 어, 뭐 이등분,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이렇게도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외우지 마시고, 음, 외우지 마시고 이제 그림을 그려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혹은 아, 저는 빨리 하고 싶어서 외우고 싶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한꺼번에 외우지 마시고 내심과 외심 두 개를 한꺼번에 외우지 마시고 각각 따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중 하나. 그러니까 둘 중 하나만 정확하게 외우면 나머지는 반대니까. 그쵸? 그러니까 안에를 이등분 삼각형 만드는 게 뭐죠? 이등분 삼각형 만드는 것이 그렇지, 외심이잖아. 그럼 외심의 성질은 뭐였죠? 세 변을, 어, 세 변을 수직 이등분을 했죠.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은 그 한, 그 수직 이등분이 되면 그 변이 두 개가 이등분 되니까. 상상을 이제 해가면서. 그럼 내심은? 그 반, 이제 세 변을 수직 이등분은 아니고, 왜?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니까. 이번에는 각을 이등분해. 아시겠죠? 근데 두 개를 한꺼번에 처음부터 외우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정확하게 외우고 나머지는 그 저절로 외워지니까. 음, 각을 이등분 하든지 변을 이등분 하든지 지금 둘 중 하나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헷갈리게 두 개를 외우려고 지금 노력하지 마시고 하나만 정확히 아신다면 나머지 하나는 저절로 따라온다. 아시겠죠? 자, 제발 부탁드릴게요. 나중에 이제 헷갈려서 고등학교 때도 이제 헷갈려서 난리다. 어, 제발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자, 이제 여기 내심의 성질 지금 하나 한 거예요, 여기. 그러면 하나 나머지는 이번에는 세 변을 수직 이등분 아니야. 왜? 수직 이등분은 이등변 삼각형 때만 가능한데 얘들은 이등변 삼각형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직각삼각형들이 둘이 맞물린 거야. 합동을 이룬다는 말이죠. 그래서 얘들은 이 내심의 다른 말은 뭐냐면 세 변, 왜? 원의 반지름이 같으니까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거죠. 세 변에, 자, 이 세 변, 세 변에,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이 외심의 성질. 이르는 거리가 같다. 왜? 왜? 반지름이니까. 원의 반지름은 같으니까. 그 말씀입니다. 자, 정확하게 개념을 이제 구분을 해야 됩니다. 둘 중 하나만 정확히 외워라. 능력 안 되면. 자, 예제 일 번 봅시다. 다음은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남을 설명하는 과정이야. 자, 가에서 라 알맞는 것을 써넣으시오. 자, 이게 오히려 쉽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앞, 뒤 문맥만 파악하면 이제 네모칸은 쉬운 거야, 어떻게 보면. 자, 지금부터 연습하세요. 고등학교 때도 어차피 나오니까요. 어, 자, A와 각 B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I라고 한다. 자, 점 I에서 세 변 A, B, B, C, 씨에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D, E, F라고 하면, 오케이, 수선의 발, 수선의 발이면 뭐다? 수직이다. 구십 도. 자, 각 A와 각 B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으므로, 그쵸? 자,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으니까 아이디랑 뭐랑 같을까?
그치? 얘 수직이등분선이니까 뭐 아이에프가 같겠죠? 갑자기 생뚱맞게 I, 어, 자, 그러면 아이디랑 아이에프가 같다. 선분이라는 표시까지. 그리고 아이디랑 아이이랑 같다. 지금 여기랑 또 여기랑 합동이니까 같다. 자, 수직이등분 했으니까 지금 여기 각 A랑 각 B만 수직이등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때 아이씨를 그으면, 자, 이제 그었어. 이제서야 그었어. 그으면, 자, 얘 둘이를 비교할 때 각 아이이씨랑 각 아이이씨랑 아이에프씨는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 구십 도죠. 그렇지. 뭐가 되겠어? 뭐랑 같다 이런 것보다도 자, 구십 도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아이씨는 공통이야. 그치? 여기 아이씨 얘는 공통이야. 얘는 공통이야. 그리고 아이이랑 아이에프가 같겠죠? 아이에프가 같겠죠? 그치? 아, 얘는 가랑 똑같은 거구나. 오케이. 가 이제 일단 데려와. 선분 아이에프가 같아. 그러므로 자, 뭐 합동이다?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야. 왜? 주어진 조건이 빗, 자, 직각인 거랑 빗변인 거랑 뭐 공통인 변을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쵸? 아, 여기 여기 변을 이야기했으니까 구십 도인 거 R. 자, 여기 빗변 공통인 거 H. 자, 여기 길이가 같은 거 S. 이렇게 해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겠죠? 그럼으로써 나온 결론이 뭐다? I, C, E랑 I, C, F, I, C, F, I, C, F라고 하셔야겠죠? 자, 이게 같이 된다. 그래서 즉, 점 I는 어, 각 C의 뭐 위에 있다? 뭐 위에 있겠습니까? 각 C의 점 I는 각 C의 뭐? 이등분선 위에 있으므로, 자, 여러분 수직 이등분선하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수직 이등분선은 어디서 나왔다는 나온 말이죠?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은 어디 안에 있죠? 외심 안에 있잖아. 응. 그래서 자, 그 헷갈리지 마시고 수직이 아니야. 얘는 그냥 이등분선, 각을 이등분했으니까. 자, 그러므로 삼각형 에이비씨는 세 내각의 이등분, 어, 에이비씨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 I에서 만난다. 이렇게 떨어지겠습니다.
자, 제가 말한 거를 다시 한번 돌려서 보셔도 되고 본인이 또 한 번씩 쭉 읽어보면서, 자, 수학이 어, 서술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글을 읽으셔야 돼. 갑자기 이제 까만색만 보면은 막 현기증 있고 막 이러시는 분들 그러면 안 돼. 긴 글을 좋아해야 돼. 좀 잘라서 독해할 때도 그렇잖아요. 영어 독해할 때도. 잘라서 이제 어, 독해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도 너무 길면 잘라. 잘라서 이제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I가, 점 I가 에이비씨의 내심일 때, 자, 내심이면 안에 원이 있겠죠? 안에 원이 있으면, 자, 그렇지. 삼각형 반지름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X는 아주 쉽게 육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번은 내심이니까 여기 안에 있겠죠? 여기 안에 있으므로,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서 얘랑 얘랑 합동이야. 아, 그래서 얘는 내각의 이등분선이 얘랑 같구나, 얘랑 같구나, 여기가 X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죠. 그럼 여기 삼각형이 이제 이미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 빼주고 이십 도 빼주면 X가 되겠습니다. 네, 답은, 어, 직접 계산을 해보세요. 자, 답만 쓰고, 어, 도망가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삼각형 내심의 응용 한번 볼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것도 역시 한번 그림을 그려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주 잘 그려진 그림 여기 있다. 아주 잘 그려진 그림. 자, 여기 한번 보자. 자, 네, 자, 네 각에, 네 각, 네 개 아니야. 네 각, 네 각. 안에 있는 각을 이 등분한 게 내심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등분을 했어. 그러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제트가 백팔십 도니까 어, 각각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그렇지. 이를 나누면 구십 도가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중요한 건데 제가 외심할 때 이 배라 했죠. 동그라미 있으니까 이 배. 근데 여긴 좀 달라. 왜 다르냐면, 자, 이제 크게 그려볼게요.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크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내심이라고 해보면 여기 X, X, Y, Y, Z, Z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의 자, 외곽에 선을 이렇게 그어주시면 자, 여기 X, Y니까 여기 X 플러스 Y가 되겠죠? 자, 나머지도 마찬가지 여기 두 개를 잘라서 자, 삼각형의 외곽을 만들면 여기에 X 플러스 Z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잖아. 여기 백팔십 도잖아. 그쵸? 지금 제가 어디 하고 있냐면 여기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백팔십 도면 자, x 몇 개야? 하나, 두 개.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제트는 백팔십 이렇게 돼버리죠. 그러면 이제 약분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구십 도 되겠죠. 그러면 자, 이 와이제트라는 애는 왜 얘랑 관련이 있어야 되니까 x는 냅두고 y랑 z라는 애는 구십 빼기 x라는 애가 되겠죠. 그쵸? 그럼 y 플러스, 자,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거야. 그러면 얘가 봐봐. 이엑스죠. 이 각만, 이 각만 보는 겁니다. 지금 딴 데 보지 마시고 이 각을 이제 파헤치려고. 이 각, 이 각. 자, 그러면 얘가 이엑스니까 자, 어디다 해볼까? 우리 여기다 해볼까? 자, 이엑스야. 그리고 y 플러스 z야. 근데 y 플러스 z x에 관한 식 나타냈죠? 플러스 구십 빼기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뭐가 돼? 구십 플러스 x가 되겠죠. 그러면 위에 있는 여기 각 있잖아. 각 A가 이엑스란 말이야. 근데 여기는 x네? 아, 그래서 이러한 식이 나온 거야. 위에 거 절반 플러스 구십 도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가 A라고 치면 여기가 절반의 A, 각 A의 절반하고 구십 도를 같이 더해줘야 이 내심, 이 내심 각 B의 절반과 각 C의 절반이 어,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의 각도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지가 증명은 나오진 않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식은 좀 외워주셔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왜? 공식이니까. 그래서 제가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일단 외심 외워. 외심, 외심의 이 배야. 그리고 여기는 어쩔 수 없지. 구십 도 플러스 각 A의 절반. 이렇게 이제 또 외워주시기는 해야 돼요. 근데 이제 혼동하지 말라고. 외심일 때 이 공식을 쓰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큰일 난다. 이제 큰일 나. 자, 여기 점 I가 에이비씨의 내심일 때 X값 해봅시다. 내심이면 자, 여기 안에 이제 있단 말이야. 그래서 각을 이렇게 하니까 아, 요놈 둘이 똑같아. 아, 여기가 X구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미 이제 내심 하나를 아, 내각의 이등분이라고 외우신 분은 이제 외우신 분은 그냥 바로 여기서 어, 여기 X야. 여기 이십오야. 여기 이십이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각각 하나씩 데려온 것이 구십 도다. 그러면 X는 구십 도에서 요놈들을 빼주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제 계산은 안 해주시고 이제 본인들이 이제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나오잖아. 그대로 나오는 공짜 점수 일 점이라니까? 아니, 공짜 한 삼 점? 이 점? 자, 그럼 얘 절반이야. 각 사십팔 도의 절반. 음, 그럼 각 이렇게는 안 쓰고 사십팔 도의 절반이니까 이십사. 자, 사십팔 도의 절반이야. 얘 절반. 그리고 플러스 뭐? 구십 도. 플러스 구십 도. 자, 얘가 왜 나왔는지는 증명 제가 드렸습니다. 자, 이게 바로 X값입니다. 자, 외우자. 알았죠? 음, 근데 유제 삼 다시 일 번 엎어져 있다고 헷갈리지 마시고, 아시겠죠? 엎어졌다고 헷갈리지 마세요. 자, 우리 내심의 응용 두 번째까지만 얼른 후딱 해버리자. 자, 여기 개념에서 응용되는 문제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개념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심에서는 약간 응용 문제가 좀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문제 적용 능력도 키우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많은 문제도 풀어보셔야겠죠. 자, 내심의 응용 세컨 가봅시다. 이게 뭐야 이거? 자, 이게 왜 나왔는지 봅시다. 왜 나왔는지 보자. 내심이란 거는 뭐라 했죠? 내심이란 건 내각의 이등분이라 했잖아요. 얘 둘이가 같단 말이야. 여기 X, X, Y, Y, Z, Z 이런 식으로 이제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내심에서 어때? 접선까지가, 이 내심에서 접선까지가 뭐죠? 반지름이잖아. 원의 반지름이잖아. 그쵸? 그래서 자, 반지름을 R이라고 한다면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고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고 R이, 자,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에이비씨를 제가 해볼게요. 에이비씨를 했을 때 이 넓이는, 이 전체 넓이는 중요하다. 여기서 이 전체 넓이는 여기의 넓이, 자, 그 넓이가 뭐야? 에이비 곱하기 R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리고 그 다음 어디 할까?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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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가 빗변일 때, 자, 플러스 에이씨 곱하기 높이 R 곱하기 이분의 일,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자, 그리고 이제 어디 해볼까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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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씨가 밑변일 때 플러스 비씨 곱하기 높이 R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하시면, 자, 이 세 놈의 삼각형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 분배 법칙 했잖아요. 똑같은 놈들 묶어주기. 그쵸? 똑같은 놈들 묶어준 것이 바로 이 공식. 그쵸? 이분의 일 알로 묶어서 각 변의, 그렇지, 합과 곱해주면 이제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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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진짜 너무 중요한 거야. 그렇다고 이거를 달달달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이제 문제에 너무 나오, 많이 나오는 단골 손님이기 때문에 문제 적용하는 힘을 기르셔야겠죠. 자, 그러면 삼각형 내접원, 내접원과 접선의 길이, 내접원과 접선의 길이. 그러면 내접원과 접선의 길이는, 자, 접점이고 접점이니까 당연히 얘 둘이가 합동이니까 얘 합동이잖아요. 여기 내각 같고 얘 공통이고 여기 직각인 것 같고 여기 반지름인 것 같고, 그럼 또 너무 합동이잖아. 합당한 합동이야. 그러면 여기 뭐 길이가 같다. 여기 길이도 당연히 같다. 여기 길이도 당연히 같다. 당연한 거 지금 물어보겠어? 알려주겠어? 그런 거 아니겠죠? 문제에 어떻게 나오는지는 우리 보셔야겠죠. 그치? 어, 이 당연한 거 설명한 게 아니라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야. 문제 엄청 어렵게 나올 수도 있어. 자, 점 I는, 점 I는 내심이, 에이비씨의 내심이다. 오케이. 어, 친절하게 원까지 그려줬어. 자, 에이비씨의 넓이가 십이, 제, 어, 봐. 이거 바로 나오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얘 반지름, 얘 반지름 안 외웠다 해도, 공식을 못 외웠다 해도 여기 R이고, 그쵸? 그럼 이 삼각형 이렇게랑 이렇게랑 어떻게 된다? 이 밑변 높이, 여기 밑변 높이, 밑변 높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체 에이비씨의 높이는 알 수가 없어요. 각각 세 개의 넓이들을 더해 주셔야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각각의 변의 합이 되겠다. 자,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아, 이게 뭐라고? 십이라고. 그럼 얘 뭐가 되겠어? 어, 십팔? 어, 이로 나눌 수 있네? 그럼 구 알은 십이야. 그럼 R은 이제 구분의 십이니까 약분을 해주면 삼, 사니까 삼분의 사, 어디 보자, 센티미터까지 해주셔야 답이 되겠습니다. 정확한 답. 일 점 깎이니까.
자, 우리가 단위가 없으면 일 점 깎입니다. 억울하게 백 점 맞을 거를 구십구 점 맞아온 애가 있어요, 실제로. 자, 우리가 단위를 조심합시다. 아시겠죠? 자, 다음 봅시다. 점 I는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점 I는 에이비씨의 내점, 내심이고, 세 점 D, E, F가, 어, 네 접원과 세 변의 접점. 자, 접점이란 말은 무슨 말? 어, 이렇게 수직, 직각, 직각이다. 자, 접점이라 하자마자 직각이다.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나중에 계속 나옵니다. 접점 삼 학년 때 나오고 고등학교 때 나오고 계속 나오는 거라서 나중엔 당연하다는 듯이 할 수 있어요. 접점이다 하면 직각이를 이룬다. 자, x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x겠죠. 그쵸? 여기 육이네. 그럼 여기는 뭐야? 육 마이너스 x겠네? 그쵸? 마주보는 게 같잖아. 그쵸? 합동이니까. 내심에서는 합동을 이루니까. 그럼 육 빼기 x야. 근데 그게 사랑 또 같아. 여기가 같으니까. 아, 그래서 방정식이 만들어지는구나. 아이고, 왜 이거 하다 말았어? 사는 육 마이너스 x다. 그럼 x는 뭐가 되겠습니까? 얘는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가면 아이고 아주 착하게 이라고 어, 정수로 떨어지겠습니다. 자, 여기 x다. 그러면 이제 눈치 깠죠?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같은 거야. 그러면 여기가, 여기도 이제 x가 되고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십사 빼기 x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뭐가 돼? 여기도 십사 빼기 x가 돼. 그리고 여기는 어, 십사 빼기 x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같으니까 십사 빼기 x. 어우, 십사 빼기 x가 두 개네. 십사 빼기 x가 두 개인데 걔가 뭐다? 십이라는 거야. 십. 그럼으로써 우리는 좌변 우변이 같게 방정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거 당연히 풀 수 있죠? 십사 빼기 x는 오다. 그러면 x는 네가 이리로 가고 너가 이리로 가. 그러면 너무 쉽게 구해지는 것이 이제 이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더 어려운 게 있을 수가 있으니까 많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소단원 끝내기도 다 이제 하시고 학교 시험 미리 보기도 하시면서 이제 내심과 외심을 이제 구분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저와는 이제 사각형에서 만납시다.